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수도권 지역에 어, 지금 사도 향후에 삼억 이상의 시세 차익이 예상이 되는 지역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 최근에 이제 이십 평 아파트마저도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 모두 이제 구억이 넘겼다라고 하는 기사인데요. 어, 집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이제 소형으로 좀 수요가 지금 몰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십 평대도 이제는 뭐 고가주택으로 합류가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고가주택의 기준이 현행 구억에서 좀 있으면 이제 십이억으로 어, 상향될 예정입니다. 참고하시고요. 뭐 이렇다 보니까요, 서울의 주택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집값 부담이 돼서 이제 외곽지로 계속 나가고 있고, 뭐 거주든 투자든 해당 지역의 주택 상승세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특히 이제 동두천 아파트 값은 올해 들어서 삼십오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이 올해라고 하는 게요, 일 년이 다 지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십일 년 칠월까지 변동률을 봤을 때 동두천시가 삼십오 퍼센트나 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안산시, 시흥시 이런 지역들이 다 삼십 퍼센트가 어, 넘는 어, 지역입니다. 어, 특히 이제 경기 동두천시 송내동, 송내주공 오 단지 전용 면적 팔십사 같은 경우에는요, 일월 십팔일경에 이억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요게 칠월 달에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어, 무려 일억 삼천만 원이 오른 거죠. 한 칠 개월 사이에요. 뭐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사이에. 그러니까 상승률로 보면은 육십팔 점 사 퍼센트나 달하네요. 어, 특히 이제 중요한 게 이거 같습니다. 특히 이제 서울 거주자가 동두천 아파트를 사들인 건수가 오백구 건으로요. 전년 동기 백십팔 건보다 무려 이제 삼백삼십 퍼센트나 높아진 겁니다. 어, 즉 이제 뭐 거주의 목적으로 사신 분도 일부 계시겠지만은 약간 투자의 목적으로, 어, 동두천 일대 아파트를 많이 산 게 아닌가라고 좀 분석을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요 지행역 인근에 있는 요 아파트입니다. 송내주공 오 단지인데요. 이게 삼억 이천에, 어, 실거래가 됐다가 최근에 시세는 삼억 오천까지 나오고 있네요. 물론 이제 실거주라고 하시면은 뭐 상관이 없겠습니다만은 이제 투자로 보신다면은 요 정도 가격이면 다른 더 좋은 선택지들이 많이 있겠죠. 네, 또 한편 이제 서울 아파트 값이 그동안 안 올랐다라고 이제 정부에서는 많이 발표를 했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아요. 이제 표본을 늘려보니까 칠월 달에 한 달 만에 무려 이제 이억이나 껑충 뛰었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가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즉 이제 한국부동산원 자료겠죠. 아파트 통계 표본을요, 이제 두 배로 확대를 하니까 한 달 만에 평균값이 구억에서 십일억으로 이제 케이비 시세와 비슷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칠월 통계는 이 한국부동산원이 집값 통계 표본을 큰 폭으로 늘린 후 이제 처음 발표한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원은 과거 일만 칠천여 개였던 아파트 표본을 지난달에 삼만 오천 개로 두 배 가까이 늘렸습니다. 늘리게 되니까 이 새 표본이 도입이 되고 민간기관 통계, 즉 이제 케이비죠. 케이비하고 한국부동산원을 비교해 봤더니 칠월 달에 거의 같아졌습니다. 기존에는 요 갭 차이가 좀 많이 났었죠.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좀 잘못된 통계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한편 이제 아파트 값이 계속, 어, 오르고 있는데요. 이 폭등을 우리 탓으로 돌리나 이공삼공 신용대출 연봉 규제에 화났다라는 그런 기사인데, 어, 지난달 가계대출 십 퍼센트 급증에 당국 신용대출 연봉만큼만 해주겠다라는 기사가 있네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가계대출 증가율을 보면은요, 이제 팔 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찍어가지고 지금 구 점 육 퍼센트 정도 되는 상황인데, 즉 현행 같은 경우에 원래는요, 연소득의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까지 보통 신용대출이 되거든요. 대기업 같은 경우에 보면은요, 자기 연봉의 뭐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까지 되는데, 이거를 연소득까지만으로 이제 대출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추가 규제가 아, 생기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장인 김모 씨 같은 경우에 A은행에서 신용대출 사천오백만 원을 받았는데, 최근 이제 추가적으로 좀 대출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대출이 안 나온다라고 하는, 어, 그런 기사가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오늘 구독자 사연 간략히 보겠습니다. 이분 이제 삼 번에서 거주하고 계시는 오십 대 후반 직장인이시고요. 어, 현재 경기도 삼 번에, 어, 요 대형 평형 일 주택을, 어, 소유하고 계십니다. 어, 투자성이 낮은 것은 알고 있지만 거주 만족도는 높아가지고 계속 보유를, 어, 하고 있다라고 하셨는데요. 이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그냥 삼 번 대형이면은 사실 그동안 많이 안 올랐고요. 어, 투자성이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기 때문에 뭐 가까운 지역이라고 하면 안양도 있고요. 인근 지역으로 한번 갈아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이제 한편 이제 대출을 포함을 하면은요, 여유 자금은 뭐 삼억에서 사억까지 가능하다라고 하셨고요. 어, 지금 보시는 지역이 있는 것 같아요. 금정 역세권 인근에 요 재개발 구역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어딘지 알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고, 또 참고로 자녀는 이제 한 명이 있고 강남에서 직장생활을 하고 있고요. 인근에서 세대별로 자취를 하고 있고요. 이제 자금은 오천만 원 정도 여유 자금이 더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일단 금정 역세권 인근의 재개발 구역이 어 제가 삼 번 어 재개발 구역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세 개의 블록이 있는데 음 저는 여기를 그렇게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이유는 어 워낙 초기 단계입니다. 아직 구역 지정도 되지 않았고 초기 단계인데 벌써 프리미엄이 좀 많고요. 즉 이제 투자금 자체를 봤을 때 제가 진짜 한 삼억에서 사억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를 사셔도 장기 보유를 하시면은 음, 주변 시세에 대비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맞을 것 같은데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자금이면은요, 요거를 자녀에게 이렇게 차용을 해줘 가지고 자녀가 또 오천만 원이 있잖아요. 더하면은 이제 사억 오천까지 가능하니까 요렇게 하시면은 더 나은 선택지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제가 의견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말씀하시는 지역이 여기 같아요. 산본동 일원에 음, 세 개 지구 재개발 사업이 있습니다. 정비계획 수립 및 정비구역 지정안이 주민공람을 공고를 했고요. 뭐 지난달이었죠. 얼마 되지 않았고요. 어, 해당 일대의 재개발 구역이다, 뭐 개발이 되고 있는 지역이다 라고 하면 크게 아, 세 가지 블럭이 있어요. 첫 번째 이제 금정 역세권 개발이 있고요. 여기는 뭐 이미 공사가 많이 진행이 됐죠. 한 내년도 정도면 입주 예정이고요. 어, 아래쪽에 이제 군포 십 구역이라고 여기도 이제 재개발 구역이 있습니다. 여기도 있는데, 음, 여기는 좀 사업 속도가 좀 빠릅니다. 이미 이제 시공사 선정까지 된 구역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군포역 인근이에요. 그래서 입지가 조금 아쉽기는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지금 구독자분께서 말씀하신 데가 여기거든요. 금정역 일원 노후주택 정비라고 해서 어, 계획 세대도 나와 있고 아직 정비구역 지정 어, 추진 중인 어, 그런 구역입니다. 지도를 한번 살펴볼게요. 어, 이게 이제 금정역이잖아요. 금정역이 지금 지티엑스 C 라인이 어, 확정이 됐죠. 그래서 시세가 많이 올랐고요. 뭐 대표적으로 가장 시세를 리딩하고 있는 곳이 금정 역세권 개발입니다. 여기가 지금 힐스테이트인데 국평 기준으로 한 십오억 정도 합니다. 분양권 자체가요. 그리고 아래쪽에 쭉 내려와 보시면은 군포역 일대 군포십 재개발이 있습니다. 여기도 뭐 사업 속도가 좀 빠르긴 한데요. 그래서 실투자금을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뭐 한 사억에서 막 오억까지도 필요한 것 같고요. 물건 자체는 또 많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입지가 어 조금 아쉽죠. 아무래도 금정역에서 좀 떨어져 있고 뭐 삼 번에서도 좀 떨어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구독자분께서 지금 어, 보신 지역이 여기거든요. 금정역 일원이라고 하는 지역인데요. 여기가 지금 한 세 개 정도 블록으로 나눠서 어, 개발이 될 걸로 예상이 되는 곳이에요. 어, 첫 번째가 삼 번 일 동 일 지구이고요. 어, 요 블럭입니다. 요렇게 요 블럭이고, 어, 정비계획 결정도가 이미 나왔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이제 두 번째 지역이 금정역, 어, 삼 번 일 동 이 지구 다 인근입니다.
이렇게 해당하는 블럭이 어, 개발이 될 거고, 마지막으로는 금정 역세권 재개발 사업이고요. 이 블럭에 해당이 됩니다. 어, 물론 입지도 좋고요. 향후에 뭐 지티엑스도 들어오고 신축의 아파트가 된다라고 하면은 음, 제가 봤을 때는 사업성도 괜찮은 것 같고요. 장기 보유하시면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어, 근데 워낙 초기 재개발이고요. 투자금을 제가 확인을 어, 좀 해봤더니 반지하 같은 경우 현재 매매가가 삼억 칠천이고요. 그리고 일 층 같은 경우에 한 오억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전세를 낀다라고 하더라도 한 삼억에서 한 사억 정도 어, 실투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 많은 자금이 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자금을 십 년 이상 묵히기가 사실 좀 리스키합니다. 어, 주택 상승이 앞으로 계속된다, 경기가 좋다라고 하면 개발이 잘 진행이 되겠지만은 어, 십 년 뒤 일은 사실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좀 빠른 구역으로 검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 사억이 있고 자녀분에게 또 오천만 원이 있다라고 하셨으니까요. 이제 더하게 되면은 뭐 더 좋은 그런 선택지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뭐 대표적인 지역이 뭐 산본에 계시니까 뭐 멀리 갈 필요 없이 뭐 광명을 보셔도 어 충분합니다. 광명시 일대에 광명 뉴타운이 있죠. 광명 뉴타운 같은 경우에 현재 한 사억 초반 정도면은 음, 광명 구 구역 정도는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죠. 물론 여기가 이제 관리처분 인가가 나서 전매 제한이긴 한데요. 거래가 가능한 물건이 있죠. 이미 원조합원 같은 경우에 십 년 보유하고 계시고 오 년 실거주한 거 같은 경우에는 소유권 이전이 되니까 요런 거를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스물다섯 평 기준으로 보면은 총 매수가가 한 팔억 초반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향후에 여기가 어, 입주 시기에 맞춰 가지고 십억, 십억도 넘어 가지고 한 십일억까지도 어, 충분히 갈 수 있는 어, 그런 입지를 가지는 지역이고요. 어, 특히 이제 칠 호선을 이용해 가지고 자녀분께서 강남으로도 접근이 좀 빠를 걸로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자녀 명의로 좀 취득을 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어, 재개발 투자가 좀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어, 저는 뭐 구축의 아파트도 아직 괜찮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자녀분께서 지금 강남에 직장을 다니고 계시니까 공촌동 일대에 어, 스물다섯 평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뭐 사억에서 사억 오천 정도면 충분히 어, 갭으로 아직까지도 매수를 할 수가 있고요. 뭐 최근에 뭐 시세가 많이 올랐다라고 하지만은 당분간 더 시세가 아, 상승이 지속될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지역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주변에 개발 호재도 많고 교통 호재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참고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 보겠습니다. 서울 집값이 좀 부담이 되니까 지금 외곽지 상승세가 좀 지속이 되고 있어가지고 다소 투자라고 하시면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어, 동두천 아파트 값이 올 상반기에만 삼십오 퍼센트나 상승이 됐고, 뭐 안산, 시흥 순서로 좀 상승이 됐네요. 한국부동산원 같은 경우에 최근에 통계 표본을 두 배로 확대를 하니까 한 달 만에 아파트 평균값이 뭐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어, 상승이 됐습니다. 지금 표본에 좀 오류가 있었던 걸로 좀 생각이 되고요. 어, 신용대출 추가 규제도 있습니다. 현재는 연소득의 한 일 점 오 배, 뭐 많게는 두 배까지도 가능한데 이를 연소득까지만 대출을 해주게 되는, 어, 그런 규제가 나올 걸로 좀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오늘 사연인데 오십 대 후반 직장인 분이세요. 이제 삼 분의 대형 일 주택자이십니다. 뭐 계속 보유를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어, 요 자금으로 이제 신규 투자 문의를 하셨는데, 음, 저는 자녀 보유 자금이 한 오천만 원 정도 있으니까 이제 더하게 되면은 광명 뉴타운, 어, 충분히 저는 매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가 뭐 뉴타운 좀 어렵다라고 하시면 관악구 일대 아파트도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녀분을 위해서요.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